여름철 뜨거운 도심을 벗어나 자연 속에서 캠핑 즐기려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충주 목계솔밭 캠핑장에는 방문객들을 위한 다양한 체험과 공연이 더해져 자연을 배경으로 문화 관광 콘텐츠까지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보도에 정현아 기잡니다.
충주의 한 캠핑장, 뜨겁게 내리쬐는 햇볕을 피해 그늘막 아래 여유롭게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이 눈에 띕니다. 지난해 4월 정식으로 문을 연 이 캠핑장은 그해 7만 3천여 명이 방문했고 올해는 8월 30일 기준 5만 6천 명이 다녀갔습니다. 6만 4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168개의 다양한 사이트로 구성됐고 뛰어난 자연 경관도 갖춰 전국에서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캠핑장 인근에서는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고 공연도 펼쳐집니다. 캠핑장 내부에 장잔읍 카누 체험장이 있어 중앙탑 휴게소 인근에서 목계솔밭 캠핑장까지 약 3.3km 길이를 잔잔한 물결 따라 이동하며 자연 풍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 9월 21일까지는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 시간대에 공연도 펼쳐집니다. 충주문화관광재단이 문화체육관광부의 야영장 활성화 프로그램 지원 사업 일환으로 방문객들을 위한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추석 기간을 제외하고 모두 6번에 걸쳐 영화 상영과 전문 퍼포머 공연 등 다양한 문화 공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2023년에 재오픈을 한 충주 목계 솔밭 캠핑장에서 다양한 문화 공연과 야영장을 접목시켜서 방문객들에게 문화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기획되었습니다. 어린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다 만족할 수 있는 그 다양한 문화 공연 프로그램을 준비했고, 전문 퍼포머 공연들을 통해서 다양한 그 문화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행사 일정은 재단이나 목계솔밭 캠핑장 예약 홈페이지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자연 속 힐링 공간 캠핑장에 다양한 문화 관광 콘텐츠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현아입니다.